자리사리. 1 2 3 4 5. 5. 가르카. 5. 5. 10도. 호 태국이 배드민턴 강국이잖아요. 물론 이번 아시안 게임에서 이제 안세영 선수를 포함한 우리 국가대표팀이 많이 태국 대표팀을 이겼지만 어쨌든 이 태국은 생활 체육으로 배드민턴이 되게 활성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퇴근하고들 많이들 간대요. 저도 배드민턴 좋아하고 그래서 좋은 기회로 같이 배드민턴 치러 가게 됐습니다. 아, 설레네요. 이렇게 앞에 있는 네명 그리고 저까지 해서 다섯 명하고 또한 명. PA라는 a 라는 분이 또 갑니다. 그래서 여섯 명에서 치어갈것 같아요. 존는 콘타이. 처 촥. 배드민턴 맞? 예. 콘타이. 게임? 게임. 콘타이. 유 메라스노. 메라스노. 몰로. You k n 안세이 안세영. 안세영. 어? หมนึ่เนก์หนึ่งหมายเลขหนึ่งในโลกเธอชนะ n นเอเชียน้นอัพมาชันลวชีวันองบำลุงผัอะไรอย่าอุนบรู้จัไหมครับองบำลุงผังเป็นไทบนันองบำลุงผังนี่ไงนี่ไงนี่บุษนันบุษนัน บุสนันางบำรุงพันน้องทิ้งเอาใหม่ดิน้องเสียเสียเกลียอึ้งอึ้งเออเมื่อกี้เสียเสียเกลียวมึงเัลียวมันบุษนางบำรุงพันไม่ใช่ไม่ใช่หรอเมื่อกี้อยู่นี่มันเสียดิอยู่สียงแบบว่าภาษาเกาหลีเลยไม่ใช่ภาษาไทยภาษาไทยอะไรนะอะไรนะบุญบุญมีบุญอยู่บุษนัางบุษนานเออเออเออตอนนี้แน่ยมีครีมน้องทิ้ม Clean. Clean. Her nickname. Cream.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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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said. <laughs> oh. To the Korea. Oh. To the Korea. <laughs> 있어. 아, 이렇게 펍트 예약을 해놓고 하는 거구나. 오, 되게 많은데? 자리, 자리가, 자리카 오, yo, I went here with Pui. 아, 예전에 아. 왔었던 곳이구나 내가. 아. 예전에 여자친구 아는 사람이랑 한번 배드민턴 치러 왔었어요. 여기 오 좋다 근데 예전에 비해서 엄청 좋아졌네. 역시 다들 퇴근하고 이렇게 운동하러 오셨겠죠? 오 좋다. 나 때문인가? 아 브레이크 타임이야? 오케이. 안남 래오. 암남 래오. 아, 아까 방금 불 꺼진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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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 시간이 끝난 거래. 요 그래서 지금 다른 팀이 들어왔고 우리는 끝났습니다. 아, 지금 실내 온도가 33도면 에어컨 좀 틀어주지 좀 커튼데. 고수율이 너무 많습니다. 옆포트만 하는 것만 봐도 헤어핀에 아주 드롭에 스매싱에 복식 오 복식 자리 변경 뭐 이런 것까지 기가 막히네요. 와, 멋있다. 잘한다. I, I I will ask my wife. บายโอ๋จิงเอใช่ใช่ใช่รีวิวและการบราาวันสัมสิทธิ์เย Say comfortable with the elder age ไไปไปไปไปอเปิรนดาารัดาเฮ้อนี่นี่มึ่ห้องน้ 어 번토 번와 하늘 노란 거 보세요 엄청 노란데 하늘이 뭐냐 하 아니 아니 타워라 1시간 180 180 바트 for o hour only for b o o k i 탱맞 180. 100. 180바트. 어, 맞네. 타 콘타이. 땡땡. 치앙마이. 치앙마이 50바트. 아, 치앙마이 50바트. 뭐라고 하 어. 어, 1시간 대여료라고 해야 되나요? 한코트를 사용하는데 1시간에 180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7,000원도 내야. 7천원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 <laughs> 집인가 보네. <웃음> 귀여워. 가리카, <laughs> 가리카. 이 배드민턴 코트의 마스코트네요, 마스코트. 보이. 보이? 어. 네. 그래서 오늘은 배드민턴을 쳤고 좋습니다. 여기 여기는 그냥 소개를 해봤자. 누가 여행가서 뭐 배드민턴을 치러 오시겠습니까? 그냥 제가 이런 배드민턴을 여기서 쳤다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었고 물론 이한 포트지만 하나의 그냥 배드민턴장이지만 오열기가 장난 아니네 태국인들의 배드민턴 사랑이 어, 확 느껴졌습니다 처음보다는 확실히 이게 기가 많이 빠졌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땀 빼고 나니까 배가 너무 고프네요 네, 근처에 있는 야시장 왔습니다 완전 찐 로컬 야시장이에요 지금 몇 시야? 7시 반인데 많이들 문이 닫았네 저녁거리 뭐 먹을 거 살려고 그랬는데 다 아, 먹을 만한 게 없네요 땀을 아주 흠뻑 흘려서 그런지 입맛이 없습니다 제가 그냥 먹고 싶은 거는